즉문즉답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에 대하여. 최상의 깨침도 중요하겠지만 일상을 살아가는 일반인들에게는 직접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한결같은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지 물었다. 아파트 창밖으로 내려다보면 주먹만 한 모과 열매 대여섯 개가 노란빛을 띠고 탐스럽게 매달려 있었다. 대부분 모과는 모양이 불규칙하고 상한 부분도 있고 해서 꺼려지겠지만 창밖으로 보이는 모과는 너무도 탐스럽고 둥글게 빛났으며 예뻐서 가지에서 떨어질 날만 기다리고 있었다. 주워다가 내 방에 혹은 차에 둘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었다. 모과나무 아래를 지날 때마다 모과가 떨어질 날만 기다렸다. 나는 모과 열매를 어릴 적부터 무척 좋아했다. 모과 향기를 맡으면 모든 근심이 사라지는 것 같았다. 웬걸 오늘 아침 바람이 불었고 나는 출근해서 없는 상태였다. 오후가 지나자 모과는 향기도 남기지 않은 채 모두 바람과 함께 사라졌다. 누군가 아파트 주민이 나처럼 모과가 떨어지길 기다렸나 보다. 올해는 모과와 인연이 없나 보다. 그렇게 마음을 비웠는데 어느새 나의 눈은 창밖에 있는 모과나무에 꽂혀 꼼짝달싹 못하고 있었다. 순간 허전함과 야릇한 감정이 들기 시작했다. 오랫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당혹스럽고 황당한 감정. 이런 낯선 감정은 도대체 무엇인가? 아니, 얼마만에 느껴보는 오운의 장난인가? 어느 순간부터 나는 모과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었고 원래 좋아하던 모과인지라 곁에 두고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불기둥 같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았다. 마음이라는 녀석은 이렇게 한치의 방심도 허락하지 않는다. 하물며 사랑은 오죽하며 연인에 대한 집착은 말해 무엇하겠는가. 중요한 것은 이런 마음이 끊임없이 소용돌이 치더라도 자신의 마음을 금방 알아차리는 것이다. 모과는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 가져갔을 것이다. 왜냐면 내가 없는 사이에 바람이 불었고 때마침 그곳을 지나가던 사람이 인과에 의해 가져갔을 것이기 때문이다. 사랑도 마찬가지며 연인 사이도 마찬가지다. 나의 소유보다 타인의 소유가 인과에 더 맞을 수 있다. 즉, 아무리 아름답고 자신이 함께하고 싶은 대상도 자신의 인과에 안 맞으면 헤어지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다. 연인이 누군가 타인을 선택하여 함께하고자 한다면 자신과 지내는 것보다 더욱 행복해질 수 있다는 마음으로 미련 없이 놓아줄 수 있어야 한다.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 중에 제일은 공성을 터득하는 것이다.
시간과 공간이 사라진 세계. 정확히는 시간과 공간이 무한하지만 의미가 없는 상태에 이르는 것이다. 그저 있음이며 존재 자체인 상태를 관조하는 자만 생생하다. 그곳에는 바라는 소망도 없고 되고자 하는 의지도 없다. 존재를 지켜보고 있는 오롯한 의식만 있을 뿐이다. 자신의 의지로 공성을 얻으려면, 즉 자신과 존재 모두가 공하다는 공한 성품을 얻으려면 자신 의식의 극한의 경계를 넘어야 한다. 말하자면 없던 공연을 갑자기 하게 되어 한 번도 열어보지 못한 무대의 막이 마침내 걷히고 처음으로 대서사시 연극이 시작되는 것과 같다. 그러면 의식의 극한의 경계를 어떻게 넘는가인데 가장 좋은 방법이 간화선 화두타파이다. 간화선이 어렵고 힘들다면 그칠지 사마타 참선이 적당하다. 일단 다양하게 일어나는 모든 마음을 멈추어야 한다. 한 곳을 집중하든지 하나의 사물을 떠올리든 상관없다. 고요히 집중하여 마음의 번뇌를 제거한다. 또한 더 극단적인 방법은 3초선 혹은 존멸선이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굳이 참선에 구애받지 않고 마음이 흔들리는 그 즉시 3초면 모든 번뇌는 사라진다. 3초선은 이유도 없고 목적도 없이 무조건 3초가 되면 의식을 멈추는 것이다. 3초선 자체가 강제성을 띠며 어떤 예외도 허용치 않는다. 마치 마블 영화에 나오는 타노스가 손가락을 한번 튕기면 모든 존재가 사라지는 것과도 같다. 3초선은 일상생활을 하는 재가자에게는 마음을 다스리는 데는 최고의 수행 방법이다. 일상의 생존 경쟁에 시달리는 재가자들이 마음을 다스리는 좋은 방법이 없는지를 탐구하다가 3초선을 개발했고 마치 3초 만에 모든 존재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과 같다고 하여 존멸선이라고도 이름을 붙였다. 실제로 모든 존재가 멸하여 3초 만에 사라진다. 그 순간이 바로 또 다른 형태의 공성인 것이다. 의식에 의해 비롯된 것이든 마음에 의해 생성된 것이든 자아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든 모든 것이 멈추어지는 시간이 자신에게서 점점 늘어나면 마침내 마음을 다스릴 근기가 충만하게 되어 집착이 끊어진 공성을 터득하게 된다. 3초선 즉 존멸선은 강제적이며 의도적이다. 마찬가지로 간화선도 강제적이며 의도적이다. 이런 공통점이 있기에 자신의 경계를 넘을 수 있는 것이다. 반면 사마타 참선은 의도적으로 시작하는 것은 맞으나 강제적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멈춤으로 가는 것이다. 사마타는 지혜가 들어가지 못한다는 점과 멈춤 그 자체에만 그친다는 점이 한계이다.
결국 사마타는 존재의 공한 성품인 공성을 알기 어렵다. 공성이 깊어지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둘째이고 존재에 만연한 괴로움과 그 속에서 살아가는 인류가 보이고 마침내 안쓰러워서 자연스러운 자비심이 안 생기려야 안 생길 수 없게 된다. 굳이 구분해 본다면 의식은 머리에서 나오고 마음은 가슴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는데 마음과 의식은 영원하지 않으며 허망하기에 끌려다녀서는 안 되고 그 허망한 마음과 의식을 이용하여 깨침의 길로 가는 것이다. 즉 환영을 환영으로 닦아나가듯이 말이다.